안녕하세요. 리니지 리마스터 이십오 년 사월 이 주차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업데이트 노트를 빠르게 살펴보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영상을 보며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본서버 업데이트 내용입니다. 본서버는 침묵의 라스타바드 시즌투 이벤트가 시작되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스타바드 시즌투는 사냥과 전투 그리고 레이드까지 가능한 일석이조의 콘텐츠라고 합니다. 이십오 년 사월 구일 수요일 정기점검 후부터 진행이 되며 오는 십삼 일부터, 그러니까 삼 일 뒤인 십삼 일 일요일부터 격주 일요일인 십구 시부터 이십이 시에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 이벤트 사냥터 특징은 사냥과 전투, 레이드가 공존하는 멀티플레이 존이라고 합니다. 본서버 간 토너먼트 라운드인 기르타스 놀이터 입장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살아남은 최강자들은 보스 레이드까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결국 강한 사람들만 하는 소수 이벤트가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되네요. 시즌투 토너먼트에서 변경된 포인트는 입장 레벨이 구십오에서 대폭 상향된 구십팔 레벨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신규 시스템이 추가되었는데요. 혹한의 신전처럼 구슬을 깨트리면 버프가 되는 형식인 것 같습니다. 아군 혹은 아군 서버 전체 또는 적군이나 모두에게 적용되는 시스템이 생긴 걸 보아 전략적인 선택도 매우 매우 중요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슬 한 번에 트롤도 될 수 있고 영웅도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재밌어 보입니다. 어, 그리고 기르타스 놀이터 규칙이 조금 변경된 것 같은데요. 일 라운드 승리 서버가 한 개에서 두 개로 증가했고 이 라운드에서 부전승이 제거되었다고 합니다. 포인트 제도를 도입해서 더욱 박진감 넘치는 토너먼트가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킬 포인트, 보스 처치 후 영혼 획득 포인트, 피브이피 데미지 상위 세 개 서버 포인트, 구슬 파괴 포인트를 합산해서 우승 서버를 결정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재밌는 것을 특화 서버는 왜 안 하는 겁니까? 뭐 아직 너희는 준비가 안 됐다 이런 건가요? 예전에 하이네 수호탑 점령전 진짜 재밌었고 보상도 좋았는데 그런 것처럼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이벤트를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일요일 십구 시에 라스타바드 사냥터에 입장이 가능하고 십구 시 오십오 분에 서버별 여덟 명만 참가할 수 있는 서버 간 배틀 토너먼트가 시작된다고 하네요. 뭐 결국 강한 사람만 재미있는 이벤트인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주요 보상도 풍성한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변신 절대반지 같은 초지존급 아이템들이 주요 보상이라고 합니다. 나는 이번 생에 구경도 못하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영웅시대 보스 소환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주말을 제외한 평일 매일 이십 시에 기란마을 광장에 보스가 소환됩니다. 사월 구일 수요일 정기점검 후부터 오월 십사일 수요일까지 이벤트가 진행된다고 하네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다른 보스와 다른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이벤트는 전 서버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자, 다음도 전 서버 신규 이벤트인데요. 유니콘 사원 하이퍼모드가 다시 시작된다고 합니다. 보니까 조금 변경 상황이 있는데요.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시죠. 일단 기간은 사월 구일부터 사월 이십삼일 정기점검 전까지라고 합니다. 하이퍼모드는 아비쉬, 아즈모단 출현 확률이 일반 모드 대비 세 배 증가하고요. 이벤트 내 하이퍼모드 일 회 완료 시 용맹의 배달이 상향돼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험치 획득량도 일반 모드 대비 아홉 배 증가합니다. 어, 보니까 이벤트 특전이 있는데요. 아즈모단을 처치하면 용맹의 메달이 백 개로 상향된다고 합니다. 지금 용맹의 메달이 진짜 중요해서 사람들이 수급하려고 노력하는데 아마 그걸 노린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이거 하려면 유니콘 패키지 사야잖아. 자, 신규 상품이 나왔는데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정당 사 회 구입할 수 있는 상품인데요. 본서버와 특화서버 아이템 구성이 조금씩 다릅니다. 일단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아이템 구성보다 성물 때문에 구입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성물이 영구 성물이 아니라 오월 이십팔일까지만 유효한 성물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이것 영구 성물이면 매우 위험한 캐시템이죠. 일단 옵션이 매우 좋기 때문에 영구 성물이면 밸런스 파괴 너무 심각하겠죠. 그리고 네 개를 구입해야 옵션이 제대로 발휘되는데 네 개를 전부 구입하려면 이십사만 원이 필요합니다. 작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구입하기 망설여질 텐데 강해지고 싶은 전투 유저분들이 구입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두 번째 신규 상품 소식인데요. 역시 유니콘 사원 이벤트를 하니까 패키지를 판매하죠. 사월 구일 정기점검 후부터 사월 이십삼일 정기점검 전까지 판매한다고 합니다. 유니콘 사원 열쇠 오십 개, 그리고 추가로 주는 행운의 상자에서 열쇠를 랜덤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총 여덟 개 구입할 수 있고 사십만 원이 필요하겠네요. 그래도 평균적으로 반절 정도 회수 가능한 가치의 재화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쓸 돈은 많은데 쓸 돈이 없네요.
쓸 돈은 많은데 쓸 돈이 없네요.
자, 신규 상품 세 번째 안내인데요. 전투 지원 보급 상자를 판매합니다. 전 서버에서 구입할 수 있고 개당 육천오백 원에 주 오 회 구입 가능합니다. 자, 신규 상품 네 번째 안내입니다. 포인트샵 아이템이 리뉴얼 됐다고 하네요. 사월 구일 정기점검 후부터 변경되었고요. 일단 새로운 상품 중에 퍼플 판도라의 주문서 상자가 생겼습니다. 오천 포인트로 각종 주문서를 일 종 랜덤 획득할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미소피아 경갑, 미소피아 부츠를 다시 판매한다고 합니다. 아시겠지만 미소피아 경갑이나 미소피아 부츠는 매우 좋은 아이템입니다. 월 이 회 구입 가능하고 경갑 오천 포인트, 부츠 삼천 포인트에 판매하니까 포인트 쓸 거 없는 분들은 꼭 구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사월 이 주차 업데이트 소식을 함께 빠르게 쉽게 알아봤고요. 다음 업데이트 소식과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서버지기로서 또 유튜버로서 더 좋은 사람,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늘 고민하고 노력하겠습니다.